자, 많이 안 쓰이지만 ol, li도 있습니다. 그거 한번 해볼게요. 근데 만약에 이것도 사실 ul, li 써도 되는데 그냥 정석을 알려드리면은, 자, 이게 한 묶음의 정보라는 거 아시겠나요? 이 묶음은 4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라면을 끓이는 4단계의 방법이에요. 자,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ul, li와 다르게 이거는 순서가 있어요, 없어요? 순서가 있잖아요. 각각 항목마다. 그러면 그때는 그냥 ol만 쓰시면 됩니다. 이게 규칙이에요. ol, li, li, li. 자, 이렇게 바꿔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나오나? 네. ul, li보다 많이 쓰이진 않지만 그래도 ol, li라는 게 있다. 자, 그리고 잠깐만요. 마지막 중요한 거. 여기다가 이거 넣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ol 썼으면은 자식은 무조건 li 해야 돼요. ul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거 안 돼요. ol과 li 혹은 ul과 li는 무조건 부모 자식 관계해야 되지. 네, 이게 뭐 중간에 끼어들면 안 돼요. 아무튼 한번 바꿔보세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요 앞에 1, 2, 3 이런 건 없앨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